화이트가 블랙
오. 뭐야? 야, 윤철아, 네가 웬일이냐?
형, 형, 형 얼굴이 계속 나와요.
너무 안 나는데 여기?
어, 그래 미안. 야, 내가 너씨, 너씨.
오유, 뭐야, 뭐야.
여기 여기서 high-low가 되게 잘 되네.
지금 윤철이는 밀렸다 지금 어필을 나한테 앞에서 하더라고. <laughs>
오. 아, 잠깐만, 많이 맞았는데 뭐가? 뭐가 많이 맞았어?
아, 자유투 두 번 쏴야겠네.
인호 형, 인호 형, 인호 형.
<laughs>
지금 형 공 잡았을 때 패스만 보니까 수비자가 안 나오잖아. 슛 쏘는 척 한번 해봐요.
어, 현빈 좋다.
볼 볼 볼.
인호 형, 링을 봐야지 수비자가 나와요. 링을 봐. 링부터 봐. 링부터 봐. 윤철아 당겨줘야지.
오, 성훈이 형도 이제 많이 침착해졌어.
링부터 봐. 그렇지. 오케이.
오, 이 대일이다 이 대일이다.
인호 형, 방금처럼 공 잡으면서 링.
넓게 넓게.
야!
오, good이다. 아, 잘 날라갔네.
밸런스, 밸런스 좋았는데, 밸런스 좋았는데.
우영이 형, 상황 봐가면서 움직여. 레드팀 방금 봤어? 레드팀 방금 봤어? 저기 우영이 형 매치가 한 명도 없었잖아. 방금 하이 들어가는 거 그냥 우영이 형이 나와야 되는 거야. 링부터.
날개에서 날개에서 따라 나오라는 거 아니야?
우영이 형은 센터가 맞아.
오!
<laughs> 패스가 기가 막히네.
패스 잘, 어, <laughs> 개잘 줬는데?
<laughs>
그러니까 양쪽 좌우 다 보네.
어, 공 쓰고 한 바퀴 돌기 좋아하는데? 피자 돌리더니 머리 잘 돌리네. 어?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어, 윤철이 쉬도 없어. 어, <laughs> 윤철이 쉬도 없어.
아니 인호 형.
괜찮아.
그렇지.
빨리 돌려야 돼. 오케이. Good.
링부터. 그렇지.
Good.
아니라다 아니라다. 시간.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Good shot.
이거 이십사 초. 이거 이십사 초예요. 이십사 초.
어, 이십사 초 했어.
아 이거, 소, 이거 소유로 보는 거야?
어, 그, 그 정도는 그거 이거는 소리 됐다가 다시 하는 거니까.
링부터.
많이 지쳐서
링부터.
아니, 나이라기보다는 오늘은 짜, 짜증 플러스 지금 안 돼가지고 약간 지금 어쩔 수 없지.
힘이. 힘이 너무 힘들어.
네.
이야, 씨. 팔 길다.
팀이랑 같이 똑같은.
인호 형, 넣어줬으면은 타이밍 맞게 코너로도 좀 넣어줬어야 돼.
떠줄 때 떠주고 앞에 앞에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Good!
콩 뛰, 콩 뛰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자신 있게 하란 말이야.
<laughs>
말이야.
머리야.
약간 시트콤 말투인데? 너 요즘 뭐하고 다니냐?
<laughs>
너 요즘 뭐하고 다니냐?
그 밈이라고 하나? 밈, 밈 넘어가.
미친놈 척. 어, 위험한 위험한 놈이네. 어! 아! 공수비다.
야, 준태가 이제 준태가 유찬아 이제 등으로도 수비하네.
야, 민철이 농구하면서도 웃기네.
잘 뛰었어. 맞아, 백커트.
눈이 다 달렸네. 눈 다 달렸어.
그렇지.
지현이 형 패스가 좀 늦긴 했는데.
오.
어, 강우 형 뭐야?
오.
어,
오. 우영이 형 돌파하다가 툭툭 던지는 게 섹시한데. <laughs>
너 또 얻어먹으려고.
아이, 건물 사준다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laughs>
어야 나도 할 것 같아 그러면은 건물 사준다.
야!
어 뭐야?
야, 넣기도 전에 이미 던질 때부터 아, 이미 던질 때부터 진짜 많이 했네 진짜.
와 강호 형. 와 강호 형 남자친구 생기겠는데?
어, 그건 아니야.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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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인호 형 사십오 도, 인호 형 사십오 도, 인호 형 사십오 도. 야, 상훈이 형 드리블 연습해야 되는 이유 알았지?
드리블이 좋은가?
좀 어려워. 좀 어렵더라고 저러고 못하겠어. 아, 씨. 드리블 치고 나가는 거.
빵빵 치고.
앞에
어. 뭐 치고도 뭐 밟고
저건 지철이 형이 가야 돼. 얘 안 가야 돼.
아, 원승이가 잘 뛰어줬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뻗어서 뻗어서 뛰는 사람이 존나 잘 뛰더라 진짜.
그 그것도 있지. 예.
아, 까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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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솔직히 이걸 킥으로 모르는 거래. <laughs> 어?
아 그냥 그냥 너가 꼴 보기 싫었대.
근데 나도 좀 그랬어. <laughs>
한두 번은 거의 뭐 그런 거지 뭐.
자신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네. <laughs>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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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떨어지고.
어, 강호 형 뭐야?
아유.
아, 왜 저기 있는데 어색하지 않지?
아유. 화이트 힘 좀 내봐. <laughs>
와.
힘이 안 나, 힘이 안 나.
민호 형, 사십오 도 있다가 하이에 볼 들어가면은 코너로 가야 돼. 코너로 코너로 가야 돼. 하이 볼 들어가.
아니, 저희랑 할 때 이렇게 안 좋아졌는데 화이트.
그렇죠.
좋은 친구 안 하다.
그렇지. 주철이 형 당겨주고 반대 보고 반대.
원래 여기 동, 원래 동친까지. 이 정도면은 김상욱이 화이트
천천히 해, 천천히.
그 색깔 제일 팀 굉장히 화이트.
레드가 팔이
성훈이 형 그런 거 하지 마. 왜 체력 빼?
그냥 상황이 어차피 모을 수 있으니까.
어, 큰재훈 형 이제 삼 점까지?
야 여유 재현이 형 여유 있어요.
<laughs> 이제 재현이 형 삼 점까지?
<laughs> 삼 던지네. 아.
이번 주 행복농구 하시네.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는 날이네.
아씨, 마지막 쿼터 마지막 쿼터 뛸 때 나도 행복한 거 하고 싶다.
동생이랑 좀 차이 많이 나요.
코너 코너 코너.
네.
몇 점 차이야?
십오,
어? 우리가 이기고 있다.
네.
아, 우리 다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화이트랑은 얼마 차이 안 나요. 화이트랑은 팔 점 차이.
맨 끝에가 화이트 레드야?
일 쿼터 사 대 이였어 화이트랑.
아, 이십이 대 십사? 아, 아무튼 이기고 있네.
네,
아, 우리가 이 쿼에서 한 번 벌리고
어, 일 쿼에서 사 대 이였어. 사 대 이.
이 쿼가 십 대 오네.
예성이 형이 오늘.
사실 근데 이 쿼도 저거 칠 점이 안 됐을 때 승훈이 형을 삼 점 삼 점 맞고 칠 점 낸 거 아니야?